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시청자 여러분들의 집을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봐도 시청자분이죠? 아하! 저, 저 태워주세요! 대박! 아하하! 와, 차가, 일단 차가 너무 귀엽습니다. 첫 번째 시청자분은 커스텀하신 차가 아주 귀여워요. 오! 여러분, 드디어 제가 처음으로 지티에이 집에 방문할 수 있는 일이 생겼습니다. 이 파킹 씬도 처음 보네요. 오! Damn! 차가 세 대나 있으시네요. 일단 차 소개부터 해주시겠어요? 저기요? 오케이. 이 집이 지금 지티에이 내에서 가장 비싼 펜트하우스고요. 차고에는 차를 열 대를 설치할 수 있고, 지금 시청자분 말씀을 들어보면은 집의 인테리어도 여러, 여덟 가지 정도의 인테리어를 할 수 있는 항목들이 있다고 하네요. 대신 다른 집은 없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지금 여러분은 남의 집에서 제 집 마냥 침대에 누워 계신 시청자분을 보고 계십니다. 옷방. 그냥 제가 알아서 보도록 할게요. 펜트하우스니까 옷방이 따로 있겠죠? 옷장이 아닌 옷방 드레스룸 존재하고요. 여기는 뭐 여기 곳곳에 빈 걸 보니까 아무래도 실제로 자기가 산 품목을 걸어놓는 곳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요, 일단. 그리고 이쪽 방은 어, 화장실이네요. 하, 이야, 욕조가 있습니다. 욕조가 있고 이제 외국답게 샤워 부스와 욕조가 따로 분리되어 있네요. 세면대는 왜 두 개나 필요한지 모르겠지만 두 개나 있고요. 변기는 좀 조촐하네요. 음, 수건걸이도 세 개나 달려있고. 오케이, 여기는 안방 화장실이었고요. 그리고 어, 부엌. 부엌은 어디 보자. 어, 뭐 black and red로 디자인을 해주신 것 같고요. 오븐이 두 개, 오븐이야? 식기세척기인가? 여기는 이제 서재 겸 뭐지? 업무용 방이네요. 딱 보니까 여기서 이제 그거 하는 거네. 미션.
이거를 제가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즐기고 싶은데 제가 제 하나, 제 하나 사람 구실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냥 뭐 앞가림 자체도 못하고 지금 짐이 될 상황이라 제가 <laughs> 딱 미션을 하긴 좀 힘들 것 같고요. 일단 <laughs> 일 인분은커녕 지금 짐이 될 상황이라서. 그 다음에 여기 거실. 거실도 뭐가 바방하게 있네요. 저 이거 전부터 하고 싶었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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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오오오오오오오. 아, 이게 내가 알기로는 호수를, 호스를 이렇게 해갖고 하는 걸 알, 알고 있었는데 그냥 이렇게 병나발도 할 수 있구나. 오. 어머, 어머, 잠깐만. 잠시만요. 아, 나 이거 물담배인 줄 알았는데 왜 마리화나인 거죠? 잠시만요. 어, 뭐야. 뭐죠? 저희 집에서 쫓겨났나요? 어, 뭐야. 아, 인테리어가 바뀌었어. 우와! 난 이, 이 인테리어가 더 좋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탁 튀어 보이는 게 내 스타일이야, 완전. 어, 이렇게 black and white로 우드톤으로 같이 섞어서 쾌적하게 좀 더 시원해 보이게도 할 수 있네요. 이거 여름에는 이런 인테리어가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아까 그 인터, 인테리어는 약간 겨울에 따뜻해 보이는 인터, 인테리어인 것 같고, 굉-, 어, 이거 바닥재도 좋아. 그 다음에 이제 집 구경하러 갈게요. 뭐야? 집 어떻게 올라감? 뭐야? 저도 데리고 가세요. 저는 어째서 엘리베이터, 어, 됐다. 따라라라따. 어, 이 집도 괜찮은데요? 먼저 들어와 계셨구나. 따라라라라. 자, 이 방은, 어, 미션 방이죠? 똑같네요. 아까 그 집이랑. 어, 이 집도 괜찮은데요? 어, 일단 아주 좋은 게요. 부엌이 상당히 넓어요. 다이닝 룸도 따로 있고요. 이 집이 알파 쓰리, 저 이 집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이거 벽난로도 가짱, 가짠가 진짠가? 근데 요즘은 약간 인테리어로 벽난로 이렇게 해놓는 데도 많거든요.
위치상 습격을 진행하기에 너무 편한 위치에 있어서. 아, 근데 커스텀이 안 돼서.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저, 저 귀찮아 하거든요? 그냥 풀옵션 있는 집 나쁘지 않아. 좋아. 아, 반대로 여기는 복층 구조인데 이 층이 아니라 지하 구조로 돼 있어요. 여기도 약간. 어? 와, 집 진짜 괜찮은데요? 여기는 약간 사람들 구경하는 용도의 그런 건 것 같고. 오, 오, 너무 좋아. 오, 저는 여기 방도 조금 마음에 드는 게, 아까는 방에 침대만 너무 덩그러니 있어가지고 좀 이런 테이블도 놔주고 이런 거 조금 필요하거든요. 내 방이니까. 어, 괜찮은데요? 음, 옷방은 뭐 똑같은 것 같고요. 그다음에 산동네로 가면 부자들 집 수영장. 근데 거기는 제가 살 수가 없다고 하지 않았나? 어, 화장실은 똑같네요. 어, 커스터마이징이 안 되는 게 조금 단점이긴 하나, 저 이 집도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어, 잘 봤습니다. 어우. 아, 아까 말해주셨지? 카지노 펜트하우스라고. 죄송해요. 제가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아, 계정이 여러 개인 거는 조금 아쉽지만, 다, 어, 이게 빠르게 진행하기 위해서 지금 갖고, 지금 들어오신 계정에 집이 여러 채이신 분들만 집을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아, 운전을 진짜 기깔나게 하시네, 이분. 어떻게 이렇게 잘하지? 와, 이 집도 괜찮, 굉장히 좋은데요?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문이 위로 올리는 차야. 어, 안녕하세요, 아저씨. 어, 대접받는 이 기분 너무 좋아. 잠깐만, 대박인데? 아, 와, 지렸다, 진짜. 대박이다. 와, 이 게임 진짜 대박이다. 와우. 저, 와우. 파티도 열 수 있다고.